이렇게 황홀한 적은 처음이에요. 너무 짜릿했어요. 눈을 떠보니 낯선 곳이었습니다. 내 방이 아닌 처음 보는 커튼과 티비, 어느 모텔 방이었죠. 아내가 아닌 여자와 내가 밤을 보냈다니. 그녀가 제 품에 다시 쏙 안기면서 옷 속으로 손이 들어오는데 저도 모르게 이성을 놓고 말았습니다. 저의 신경 하나하나가 그녀의 손끝에 집중이 되었죠. 그러나 이날의 이 쾌락이 저를 저 바닥 아니 지하실까지 떨어뜨리게 되는 줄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산자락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공기가 차갑게 얼굴을 스치는데 이런 날씨가 좋았습니다. 몸이 서서히 달아오르며 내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는 것이 느껴졌어요. 퇴직하고 매일 오르는 청계산은 이제 제 유일한 친구 같았습니다. 오늘도 산에 오르시네요, 동철 씨. 산을 오르던 중 마주친 등산객의 인사에 가볍게 목례를 했습니다. 전직 교장으로 지역에서는 꽤 알려진 인물이었기에 이런 인사를 종종 받았죠. 마흔 평생을 교직에 몸담은 후 예순아홉의 나이로 맞이한 은퇴 후의 일상은 생각보다 공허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아내는 어김없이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겠죠. 말없이 밥상을 차리고 말없이 식사를 하고 말없이 각자의 시간을 보내는 서른 해 부부 생활. 언제부터였을까 우리 사이의 대화가 사라진 것은. 정상에 도착해 물을 한 모금 마시며 서울 전경을 내려다봤습니다. 아내 생각이 났습니다. 젊었을 때는 함께 산에 오르던 시절도 있었는데 언제부터인가 각자의 삶을 살게 됐죠. 나는 승진에 눈이 멀어 집에 늦게 들어갔고 아내도 교사로서 바빴습니다. 그렇게 서로에게 무관심한 채 세월이 흘렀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요즘은 서로 타인 같아. 내 입에서 한숨처럼 나온 말이 산바람에 섞여 사라졌습니다. 하산을 시작하려는 순간이었어요. 저기요. 뒤에서 들려온 여성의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육십 초반쯤 되는 여성이 손에 생수병을 들고 서 있었어요. 뚜껑이 안 열려서요. 좀 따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부드러웠습니다. 잠시 당황한 저는 얼른 그녀에게 다가가 물병을 받았습니다. 손이 스치는 순간 이상하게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뚜껑을 열어 그녀에게 건네주자 환하게 웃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매일 이 시간에 산에 오시나 봐요? 저도 요즘 매일 오는데 자주 뵙네요. 네, 퇴직하고 할 일이 없어서. 저도 그래요.
혼자 다니시는군요. 그 말에 가슴이 찌릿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다니지 않는다는 사실이 갑자기 서글퍼졌어요. 네, 혼자 다닙니다. 저도요. 제 이름은 미연이에요. 자주 뵐 것 같네요. 그렇게 미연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산에서 마주치면 인사를 나누게 되었고 어색했던 첫 만남은 서서히 익숙한 만남으로 변해갔습니다. 봄이 깊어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산을 오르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철 씨, 오늘도 산에 오셨네요. 돌아보니 미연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요즘 들어 그녀를 만나는 날이면 발걸음이 더 가벼워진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네, 좋은 날씨에 산에 안 오면 아쉬워서요. 제가 오늘 김밥을 좀 많이 싸왔는데 혹시 같이 드실래요? 정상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김밥이라는 말에 갑자기 배가 고파졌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혼자 아침을 해결했기에 누군가와 함께 식사한다는 것 자체가 반가웠습니다. 그럼 감사히 먹겠습니다. 정상에 도착해 벤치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미연이 준비해온 김밥은 소박했지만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며 먹는 식사가 즐거웠습니다. 동철 씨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교사였습니다. 교장으로 퇴직했고요. 아, 그러셨군요. 존경스럽네요. 저는 회사원이었어요. 작은 회사 경리과에서 일했죠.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미연의 말투는 부드럽고 다정했습니다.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일도 산에 오실 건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매일 옵니다. 내일도 뵐 수 있겠네요. 그 말을 듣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내내 미연의 미소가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현관문을 열자 텔레비전 소리만 들려왔습니다. 아내는 항상 그랬듯이 내게 관심 없이 드라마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응. 짧은 대답과 함께 끝나는 대화. 오랜 시간 익숙해진 일상이지만 오늘따라 더 쓸쓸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산에 오르는 발걸음이 어제보다 더 가벼웠습니다. 미연을 만날 생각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젊은 시절 연애하던 감정이 어렴풋이 떠올랐어요. 익숙한 등산로에서 그녀의 모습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금 실망한 마음으로 정상까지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동철 씨, 미연이 서너 명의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다가갔습니다. 이분들은 제가 다니는 산악회 회원들이에요. 동철 씨도 같이 다니면 어떨까요? 즐거울 것 같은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산악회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아내에게는 건강을 위해 산악회에 가입했다고만 말했죠. 별 관심도 없는 듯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산악회 활동은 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미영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그녀의 맑은 웃음소리, 여성스러운 걸음걸이, 부드러운 말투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느 주말 산행을 마치고 회원들과 함께 산 아래 막걸리 집에 모였습니다. 오랜만에 마시는 술이라 조금씩 취기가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떠나고 어느새 미영과 단둘이 남게 되었습니다. 동철 씨 많이 취하셨네요. 괜찮으세요? 미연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향수 냄새가 은은하게 풍겨왔습니다. 퇴직 전에는 술을 꽤 잘 마셨는데 오랜만에 마신 탓인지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미연의 얼굴이 두 개로 보이기 시작했고 그 후의 기억이 흐릿합니다. 눈을 떴을 때 낯선 천장이 보였습니다. 베이지색 커튼, 작은 텔레비전, 그리고 모텔 특유의 분위기. 놀라 벌떡 일어나려는 순간 옆에서 부드러운 손길이 제 가슴을 눌렀습니다. 어젯밤 정말 최고였어요. 동철 씨, 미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속옷 차림으로 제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밤을 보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기억 안 나세요? 동철 씨가 너무 취해서 제가 모셔다 드리려고 했는데 동철 씨가 먼저 저를 안았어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미연이 제 품으로 다시 파고들었습니다. 부드러운 손길이 제 몸을 어루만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더 느껴보고 싶어요. 그녀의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았습니다. 이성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잊고 살았던 욕망이 폭발했습니다.
그녀의 손끝 하나하나가 제 신경을 자극했고 모든 감각이 집중되었습니다. 미연의 나지막한 신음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 영화에서 보던 장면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녀의 피부 냄새, 부드러운 곡선, 따뜻한 온기가 저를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낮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삼십 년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외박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집에 어떻게 가야 할지. 걱정 마세요. 다 괜찮을 거예요. 오늘 정말 행복했어요. 동철 씨. 미연은 그렇게 말하며 제 뺨에 키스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내내 죄책감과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내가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동창 친구 장례식이 있어서. 거짓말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묻지 않고 다시 텔레비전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안도의 한숨과 함께 죄책감이 더 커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내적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밤마다 미영과의 순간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 따뜻한 체온, 부드러운 살결, 황홀했던 시간들. 솔직히 말하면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느낀 젊은 시절의 열정이 가슴속에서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면 냉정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교직에 몸담았고 교장으로 퇴직한 사람이 이런 추잡한 스캔들에 휘말린다면 평생을 쌓아온 명예가 한순간에 무너질 게 뻔했습니다. 학부모들, 제자들, 동료 교사들의 실망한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왕 교장 선생님이 그랬다고? 믿을 수 없네. 상상 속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아내. 무뚝뚝해도 평생을 함께한 사람이었습니다. 대화가 없어도 관심이 없어 보여도 서로에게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이런 배신을 한다는 게 괴로웠습니다. 아침마다 묵묵히 밥상을 차려주는 아내의 뒷모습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여보, 오늘은 뭐 필요한 거 없어? 평소와 다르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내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이내 평소처럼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사지. 그 짧은 대화조차 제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런 아내를 배신했다는 생각에 견딜 수 없는 자괴감이 밀려왔습니다.
결국 산악회 활동을 자제했습니다. 미연에게도 문자로 더 이상 만나지 말자고 전했죠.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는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메시지가 왔습니다. 동철 씨, 이렇게 나를 가지고 논 거예요? 우리 사이가 그런 사이였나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몇 번이고 사과 메시지를 보냈지만 미연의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영상 보여드릴까요? 아내분이나 가족들, 지인들에게 보내면 어떨까요? 뒤이어온 동영상 파일을 열어보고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날 밤에 저와 미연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몰래 카메라였던 겁니다. 영상 속 제 모습은 낯설고 부끄러웠습니다. 이성적 판단이 사라진 채 오직 욕망에만 충실한 모습이었습니다. 삼백만 원만 보내주시면 영상 다 지울게요. 그렇지 않으면 협박이었습니다. 교장으로 존경받던 제 모습, 가족들 앞에서의 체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요구대로 삼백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 사건을 조금씩 잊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 사건을 조금씩 잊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산에도 예전처럼 다시 오르기 시작했지만 다른 시간대를 택했죠. 미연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악몽처럼 남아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희미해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휴대전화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동철 씨, 보고 싶어요. 오랜만에 연락드려요. 미연이었습니다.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건 두려움 때문이었죠. 메시지를 무시하고 휴대전화를 내려놓았지만 곧이어 또 다른 메시지가 왔습니다. 답장이 없으시네요. 제가 지난번에 보낸 영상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혹시 다른 분들도 보고 싶어 하실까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이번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뒤따랐습니다. 제 지인들의 연락처 목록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정보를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전 교장 동료들, 심지어 제자들의 연락처까지 있었습니다. 오백만 원만 보내주시면 더 이상 연락 안 드릴게요. 그렇지 않으면. 손이 떨려 휴대전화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계획적인 범죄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경찰에 신고한다면? 그렇게 되면 그 영상은 바로 퍼질 게 뻔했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돈을 보냈습니다.
통장 잔고가 크게 줄었지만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죠. 수척해진 모습을 거울로 바라보면서 제 어리석음을 후회했습니다. 평생 쌓아온 명예, 가족과의 신뢰, 그 모든 것이 일순간의 욕망 때문에 위태로워졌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어? 요즘 얼굴색이 안 좋아. 아내가 드물게 제 상태를 물었습니다. 평소라면 반가웠을 관심이었지만 지금은 더 큰 죄책감만 느꼈습니다. 아니, 괜찮아. 요즘 잠이 잘 안 와서 그래. 거짓말이 습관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더니 말없이 약봉지를 내밀었습니다. 신경안정제야. 약국에서 약사님이 추천해줬어. 한 알만 먹어. 그 순간 아내가 무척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관심 없는 줄만 알았는데 제 상태를 눈여겨보고 있었던 거였을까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미연에게서 더 이상의 연락은 없었지만 불안감은 여전했습니다. 마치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느낌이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저녁 식사 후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불렀습니다. 여보, 할 말이 있어요. 아내의 손에는 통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돈 어디에 쓴 거예요? 지난 두 달 동안 천만 원 가까이 빠져나갔네요. 숨이 막혔습니다. 아내는 통장 정리를 하다가 큰 금액이 빠져나간 것을 발견한 모양이었습니다. 말을 더듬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게 옛날 직장 동료가 좀 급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아내의 눈빛이 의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른 해 동안 함께 살았기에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을 겁니다. 정말이에요? 그래. 그날 저녁 아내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사로 일하는 아들에게 제 상태가 이상하다며 걱정된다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이 불쑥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 있으세요? 어머니가 걱정하고 계세요. 아들의 진지한 눈빛 앞에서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산악회에서 미연을 만난 일, 그날 밤의 일, 그리고 협박받은 일까지. 말을 마치고 나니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이제 아들마저 저를 실망의 눈으로 바라볼 테지만 예상과 달리 아들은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아버지, 이건 전형적인 로맨스 몸캠 사기입니다. 제 수사 분야는 아니지만 요즘 많이 발생하는 범죄죠. 특히 노년층을 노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들의 말을 듣고 황당했습니다. 사기였다니. 거짓된 만남, 거짓된 감정, 모든 게 계획된 것이었다니. 그런데 왜 하필 나를? 아버지는 교장으로 퇴직하셨고 지역에서 명망 있는 분이시잖아요. 돈도 있고 체면도 있고 완벽한 표적이셨던 거예요. 아들은 제 휴대전화를 받아들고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사례가 정말 많았습니다. 대부분 저처럼 사회적 지위가 있는 중장년 남성들이 표적이었고 수법도 똑같았습니다. 근데 아버지, 돈을 이미 두 번이나 보내셨네요. 이런 범죄자들은 한 번 돈을 받으면 계속 요구해요. 끝이 없습니다. 아들의 말에 절망감이 밀려왔습니다. 이제 어쩌면 좋을까요? 평생 쌓아온 명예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보아야 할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버지. 형사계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할게요. 이런 사기꾼들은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그제야 조금의 희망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은 걱정 마세요. 대부분의 경우 협박만 하지 실제로 영상을 퍼뜨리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건 또 다른 범죄니까요. 어서 빨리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신고부터 하죠. 며칠 후 아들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미연이라는 여자는 사실 사십 대 후반의 여성으로 여러 명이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지르는 일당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유사한 수법으로 다른 피해자들도 협박하고 있었고 경찰의 함정 수사로 검거되었다고 했습니다. 미연이 사용했던 전화번호로 연락이 오길 기다리다가 돈을 송금하는 과정에서 체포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범행을 모두 인정했고 제 영상을 포함한 증거물들도 모두 압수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이제 다 끝났어요. 영상은 모두 삭제될 거고 사건 조사 과정에서 아버지의 신원은 철저히 보호될 겁니다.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깊은 자괴감도 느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제 어리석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으니까요. 아들이 돌아간 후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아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요. 아내는 말없이 텔레비전을 끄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분노보다는 슬픔이 더 깊게 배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 놀란 제 표정을 보더니 아내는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당신이 그 여자와 산에서 만나는 걸 봤어요. 어느 날 당신이 산에서 내려올 때를 기다렸다가 뒤따라갔거든요. 당신이 그 여자를 반짝이는 눈으로 바라보는 모습. 당신은 날 그렇게 본 적 없었죠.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아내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지만 눈가에 맺힌 눈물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어리석었죠, 우리 둘 다. 서른 해를 함께 살면서 대화도 제대로 안 했으니. 아내는 일어나 서랍에서 낡은 통장 하나를 꺼내어 제게 건넸습니다. 혹시 당신이 사기를 당하거나 어려움에 처할까봐 몰래 모아둔 돈이에요. 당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 쓰라고. 통장을 펼치자 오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적혀 있었습니다. 놀라움보다 더 큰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죄책감, 미안함, 그리고 깨달음. 말은 없었어도 항상 당신 편이었어요. 그 말에 저는 아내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아내의 온기가 낯설면서도 너무나 그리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봄이 지나고 여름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이후 우리 부부의 일상은 조금씩 변했습니다. 아침마다 함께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고 저녁 식사 후에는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아내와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았을 때 그 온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당신 손, 이렇게 따뜻했었네. 아내는 부끄러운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서른 해가 넘게 함께 살았지만 최근처럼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살았던 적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당신 요즘 표정이 좋아 보여요. 그래요? 아마도 행복해서 그럴 거예요. 나무 벤치에 나란히 앉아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나뭇잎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우리도 나이가 들었지만 사랑은 여전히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여보. 네. 그동안 내가 너무 무관심했어요.
당신이 외로웠을 텐데. 아내의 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서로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나도 승진에만 신경 쓰고 집에는 관심이 없었으니까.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에요. 단풍잎 하나가 우리 앞에 떨어졌습니다. 아내가 그것을 주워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인생이 참 이상해요. 이런 나이가 되어서야 서로를 진정으로 알게 되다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하잖아요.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내도 따라 웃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웃긴지 모르겠지만 함께 웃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모든 위기가 지나고 나니 오히려 더 단단해진 관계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곁에서 묵묵히 지켜주는 것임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말이 없어도 항상 제 옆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었던 겁니다. 돌아오는 길에 아내의 손을 더 꼭 잡았습니다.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여보, 사랑해요. 아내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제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수줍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요. 간단한 두 마디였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깊었습니다. 황혼의 나이에 찾아온 위기는 오히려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했습니다. 젊은 시절엔 몰랐던 진정한 함께함의 의미를 이제야 깨닫게 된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석양이 아름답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처럼 저물어가는 듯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매일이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실수와 잘못된 선택이 있더라도 서로를 향한 진심만 있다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으니까요. 여보, 오늘 저녁은 내가 요리할게요. 아내를 놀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사랑을 표현하고 싶었으니까요. 당신이 요리를? 아내의 의아한 표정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네, 인터넷에서 배웠어요. 간단한 요리지만 기대할게요. 손을 맞잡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